살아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했는데 어떤 사람은 응답받고 어떤 사람은 못 받고, 어떤 사람은 풀리고 어떤 사람은 다치고. 왜 그럴까요? 우리 심령이 열려지지 않아서 그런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열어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회개가 나오게 되고, 아멘, 눈물이 나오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는 막연한 신앙 고백의 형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응답으로 이어지는 행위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노여움으로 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아멘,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응답은 모든 구하는 자에게 일률적으로 주시는 성령의 은혜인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의 말씀 보면은 지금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응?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은혜가 넘친 사람은 감사가 있게 되고, 아멘, 감사가 넘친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내 적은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예물을 하나님께 기뻐 받으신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간구하는, 믿음으로 간구하는 성도들에게만 선별적으로 그냥 다 응답해 주는 거 아니에요. 선별적으로 응답해 주셔요. 우리가 부흥회를 다니면 보면 알지만은 사람이 수천 명이 앉았다 한다 할지라도 거기서 병 낫는 자는 한 사람에서 두 사람.
주여.
왜 그럴까요? 그 많은 사람들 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왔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응답을 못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응답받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제가 오살리 뭐 오진실인가 저, 그 목사님 저, 저 갔는데 그 양반이 팔십 저 뭐야 노인네가 오셨어. 근데 권사님인데 팔십세 살이래요. 근데 다리를 지팡이를 짚고 왔어. 목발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응? 기도해줘라 해가지고 말씀 전하다고 기도로 내려갔잖아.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는 뛰래요. 뛰래.
오.
뛰어라. 그래서 뛰었더니 다리가 힘이 생겨가지고 발딱발딱 뛰고, 여러분 갈 때는 목발 놓고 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표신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첫째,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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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자녀들 키워봤죠? 자녀들 떼쓰면 안, 안 사줘요? 사준 거나 똑같아요.
사줘요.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구하는 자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안 주신다 주신다가 아니라 다 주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